안녕하세요. 천상선녀 연희신당 김연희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은 그 왠지 그냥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그냥 뿌듯한 하루가 될 것 같은 그런 일정으로 오늘 운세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내년 그 상반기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소띠 분들 운세를 한번 집중적으로 짚어볼 텐데요. 좋은 것도 있으면 나쁜 것도 있고 길하면 흉함, 흉함도 따라오기 때문에 뭐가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참고를 하셔서 들으신다 그러면 그래도 좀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저 계축생 오십일 세 이분들은 또 어, 소원성취를 이룬다, 뜻을 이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게 보이는 것이, 어, 재혼하실 분들이나 아니면 혼사가 늦어진 분들, 이분들은 그러니까 소원성취가 들어있기 때문에 내년에 혼사 그 기운이 상당히 좋게 들어서서 보이거든요. 어, 짝을 못 찾으신 분들은 내년 수를 한번 공약을 해보시고 또 적극적인 구애를 하신다 그러면 좋은 성과를 이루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오십일 세 계축생 분들은 모두 다 힘이 합해지는 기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와 의논 공론이 잘 되고 또 찬반을 논하는 그런 회의 석상에서도, 어, 흐름을 잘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명예에 오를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오십일 세 한번, 어, 계축생 분들은 그 승진이라든지 아니면 어, 사업이라든지 그저 내년 수에 한번 불끈 쥐고 일어나서 가셔도 무방하실 걸로 들었어서 보입니다. 이 계축생 분들이 굉장히 그 솔직 담백한 분들이 많아요. 그 본인들의 성향이, 어, 적극적이고 대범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때로는 아, 똘끼가 있다, 또 엉뚱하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추진력이 강하다 보니까 또 자기 의, 의견이, 어, 중심이 강하다 보니까 그런 소리를 듣게 되는데, 그거는 하반, 그러니까 나이가 중년으로 들어가고 또 노년으로 들어가면서 이, 이 자신감, 자신만만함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신축생, 육십삼 세 신축생 분들은, 어, 내년에 얼레고, 그러니까 어르고 달래고 협의하고 합의하고 내년에는 성사 이룰 것들이 많이 있나 봐요. 자손으로 보면 혼사가 들어있고 또 부모로 본다 그러면, 어, 내년에는 애경사가 많이 그 겸해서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신축생 분들은 심정이, 생각이 매우 어, 미묘하고 복잡하고 혼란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기류를 갖고 있고 그렇게 지금 보이고 있어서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볼 때 그 이런 기운이 상당히 발달이 되고 그리고 또 운세를 본다 그러면 그 중년 말년 운세에 그 기쁨이 들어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또 재력으로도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어, 시절이라 부동산 쪽으로 아무리 경기가 나쁘고 흐름이 꺾였다 하더라도 이기 신축생분들은 내년 수에 부동산을 매입을 하거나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승산이 있는 기류가 있기 때문에 도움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띠 전체적인 운세를 본다 그러면 매우 답답하고 그리고 폭폭한 시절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또 오십일 세, 육십삼 세 분들은 어, 또 오늘 대운을 타는 형국이라 금전에도 인간에도 또 많은 합의점을 합의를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시절이니까 두루두루 잘 살펴보시고 어, 신선한 계획으로 어, 내년 운수를 맞이를 하신다 그러면 어, 좋은 결과를 낳지 않을까 싶습니다.